네, 44번째 투기 방법 2입니다. 2. 지난 시간에 레버리지 ETF 설명드렸죠. 물론 좀 내용이 어려우니까 초등학생 입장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은 대략적으로 이런 게 있다 정도는 알겠죠. 네, 그 정도면 돼요. 나중에 또 알게 될 테니까. 하고 제가 뭐라고 써놨죠, 여기다가?
투기 방법 2 옵션 신용 대출.
예, 그렇죠. 제가 지난 시간에 미래를 안다고 했을 때 돈을 1000배, 100배 벌 수, 1000배, 10,000배 벌 수 있는 게 있다고 그랬죠. 그게 옵션입니다. 예. 옵션은 뭐냐면은 얘는 ETF보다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도박 같은 거예요. 한번 도박. 예를 들어봅시다. 어떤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시장에. 근데 어떤 사람인 거죠? 나는 돈을 1%만 벌면 돼. 1%. 그러니까 100만 원 있어요. 나는 10,000원만 벌면 돼. 그런 거죠. 예. 1만 원. 그 대신 조건이 있어. 10,000원을 버는데 나는 예를 들면은 간단히 설명합시다. 여기다 걸 거야. 여기다. 근데 얘는 뭐냐면 조건이 내일 3000포인트를 가정했을 때 내일 주식이 2000포인트나 4000포인트 안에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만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상식적으로 내일 1000포인트나 1000포인트 떨어지던 게 1000포인트 오를 일이 생길까요? 상식적으로? 거의 안 생기겠죠.
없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무슨 전쟁, 핵전쟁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북한이 갑자기 전쟁을 일으켰으리라 그러면 모르겠지만 솔직히 안 되잖아요. 그 대신 나는 10,000원만 벌 거야. 그런 거죠. 10,000원. 1%만 벌 거야. 그럼 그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럼 여기다 누가 걸어야지 게임이 될 거잖아요. 다 여기다 걸면은 게임이 안 되잖아요. 여기 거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반대야. 내일 2000포인트가 떨어지던가 4000포인트 위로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걸 거예요. 아니 뭐 100만 원 건다고 칩시다. 대신 이 사람이 이기면은 이 사람은 99%를 먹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 사람은 어차피 상식적으로 내일 이 사람이 이기겠죠. 당연히. 별일 없을 거니까. 이 사람 10,000원을 버는 거고 이 사람은 100만 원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반대로 내일 전쟁이 났어. 이렇게 됐다. 그럼 이 사람은 제가 알기로 이거 99%가 아니고 보통 이렇게 되면 확률이 어떻게 되면은 보통 10,000배 돼요. 10,000배. 10,000배를 벌 수 있어요. 그게 옵션이에요. 이런 거래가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거래하는 도박처럼. 이 사람은 100만 원 걸어서 10,000배면 얼마예요? 자, 해볼까요? 100만 원이 100만 원 이거거든요. 10,000배면은 공이 4개 더 들어가거든요. 3개 더 죠. 이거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이네요. 100억이면 평생 먹고 살겠죠. 이런 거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예. 그걸 옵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뭐 신통한 능력이 있어서 미래를 볼 수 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돈 벌 수 있어요. 네. 그런 세상입니다. 자, 이해됐죠?
네.
또 하나, 신용 대출. 이거 뭘 것 같아, 신용대출은?
뭐 대출해가지고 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100만 원 있어요.
네.
근데 100만 원 가지고 성이 안 차.
네.
나는 한 1,000만 원, 1억, 1,000만 원 정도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대출을 받는 거예요.
네.
대출을 어디서 해줄까요?
은행?
그렇죠. 은행에서도 해주죠. 근데 은행에서 여러분한테 1,000만 원 대출 해줄까요? 안 해주죠. 100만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뭘 믿고 1,000만 원 대출해줍니까? 예를 들면, 그렇죠? 그런 건데, 어쨌든 뭐 사채도 있고 여러 가지, 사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높은 이자, 은행은 보통 돈 빌려주면 한 3%에서 5% 이자를 나한테 달라고 하거든요.
네.
세상에는 사채도 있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 막 20% 내지 50%까지, 50% 좀 심했다. 30%까지 이자를 내면은, 이자를 주면은 여러분이 가진 돈보다 훨씬 더 많이 돈을 빌려준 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거래하는 증권사도 좀 대출을 해줘요.
응?
대출을 여러분들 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은 투기라고 그랬죠.
응.
투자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가진 돈으로 하는 게 맞아요. 투기는 정말 내가 많이 벌고 싶다 해서 막 엄청나게 위험하게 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의 은행이나 친구나 지인의 돈을 빌려서 대출을 받아서, 신용 대출을 받아서 만약에 이런 옵션을 한다. 그러면은 옵션도 엄청난데 이것까지 대출하니까 더 엄청나겠죠. 그렇게 해서 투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예, 학생이.
근데 신용 대출 있잖아요.
네.
그것도 나이 제한 있지 않아요?
미성년자가 안 해주죠. 그렇죠.
<laughs>
보통 이제 좋은 직장이나 연소득이 많고 부자들한테 대출을 많이 해주죠. 근데 좀 소득이 별로 없고 회사를 안 다니고 노는 사람들 대출이 잘 안 나옵니다. 은행도 뭐 믿을 게 있어야 빌려준 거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투기를 하는 방법은 레버리지 ETF도 있고 옵션도 있고 대출까지 받아서 하는 방법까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주식 투자하는 방법은 제가 기본적인 거 설명드린 것 같고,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실제적이고 그런 사례 중심 그리고 실제 주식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강의를 할까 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